0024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세기상사입니다. 세기상사의 테마는 영화 도시재생이 가 있습니다. 세기상사, 은 동사는 1958년 8월 21일에 설립되었으며 1968년 12월 24일자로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됨. 석유 판매 사업부가 매출 93.1%를 차지함. 동사가 운영하는 대한극장은 2001년 12월 말에 신축 준공된 복합 멀티플렉스 극장으로 11개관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고의 영상시설과 음향시설을 갖추고 있음. 2021년 8월부터 문화레저 사업부 신설을 통해 사업을 다각화하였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가 운영 중인 대한극장은 2001년 12월 말 신축 준공된 최신 복합극장으로 11개관을 보유, 극장 내 매점과 일반 음식점 및 편의시설 운영 대시 배급사로부터 영화를 안정적으로 조달받고 있으며 상영기간 동안 판매된 상영 수익의 일정 비율을 종영 후 배급사에 후지급함 대시 2021년 중 석유 판매 사업부 신설을 통하여 총 7개의 주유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해운대의 복합문화공간 스누피 플레이스 1호점을 개점하였음. 재무 대시 COVID-19 장기화로 영화관 운영 부문이 부진하였으나 유가 상승에 따른 주유소 매출 증가, 신사업 카페 슬래시 베이커리 부문의 매출 반영으로 전년 동기 대비 급격한 매출 성장 대시 급격한 매출 성장으로 영업비용도 증가하며 영업손실 규모 전년 동기 대비 확대, 파생상품 평가이익 제거 등으로 순손실 규모 역시 확대 대시 OTT 시장의 성장에 따른 관객 수 감소가 예상되나 단계적 일상회복과 야외활동 증가 등으로 주유소 및 카페 슬래시 베이커리 부문의 성장이 기대되는 바 매출 성장 전망. 2022년 11월 4일 기준 장마감 세기상사의 시가총액은 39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세기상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1094위입니다. 세기상사의 상장 주식수는 529만 3,148주입니다. 세기상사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세기상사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마이너스 34.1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22.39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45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4,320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2.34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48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70배, 4,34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5억 원, 마이너스 12억 원, 마이너스 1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9억 원, 마이너스 15억 원, 마이너스 19억 원입니다. 세기상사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49번지 55%이고 유보율은 마이너스 17.92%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에 자금이 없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48.43이며 전일 대비해서 19.26 더하기 0.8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93.89이며 전일 대비해서 0.24-0.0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기상사의 2022년 11월 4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7,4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7,060원보다 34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7,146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세기상사의 종가는 7,400원이며 주가가 세기상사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기상사의 종가는 7,400원이며 주가가 세기상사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1%입니다. 금일 세기상사은 거래량 12,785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9200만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4,435주, 하나증권에서 1,859주, 유안타증권에서 1,699주, 대신에서 1,075주, 미래에셋증권에서 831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대신에서 8,527주, 키움증권에서 2,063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012주, JP모간에서 244주, CS증권에서 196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2,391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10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영화 관련주 세기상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